어, 사라졌네. 알록달록 반짝이. <laughs> 알록달록 반짝이. 아! <laughs> 알록달록 반짝이 하늘에. 아!
전국에
알록달록 하늘이 반짝. 아, 하늘에서 반짝이, 하늘에서 아! 재밌는 게 생겼다. 하늘에서 저희가 빗발친다. <laughs>
하늘에서 반짝이.
어. 왜 나만 안 되냐고.
아이 재밌어라. 아이 재밌어라.
우와. <laughs> 도망가야지. 아, 왜 도망가고 그래? 아, 돌아다니고 있다고. 돌아다닐 수가 없어. 아,
재밌다.
아,
어, 이따이. 아, 이따이. 좋았어.
아,
주적! 주적!
아, 제발. 어, 어.
아, 그, 아, 저거 그거야. 헤드 그 민키 소환하는 거, 민키. 민키 소환하는 캐리어.
미키다, 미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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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키. 미키, 미키,
민키들을 처단한다.
미키, 미키,
민키들을 처단한다. 쉣.
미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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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키.
좋았어. 본격!
공격 벗어나 미키.
뭔가 다 알고 있어.
아!
<laughs>
와, 겁나게 많이 떨어진 것 봐. 한 번 더.
우리 백영이가 세상을 멸망의 세상 만들고 있어요.
<laughs> 뭐 하길래 대체?
제가 그걸 처단해, 처단해야 돼요.
그게 뭐 하는 거야?
아,
<laughs>
아, 왜 그래? 나 미끼구이 만들 거야, 여기 이 세상을.
아니, 무슨 뭐 하냐고, 거기가. 마이크 안 들려?
어? 잘 들리는데?
들려.
너 왜 이렇게 내 말 무시하는 거 같지?
어? 백영이가 케이가 계속 소환해, 소환해가지고 시끄럽거든. 아, 시끄러. 쇼바이. 그만 소환해, 새끼야. 빵이야.
동이 형 방송하는 거 몰랐나 봐.
아는데 안 한대?
헐.
잠깐만, 안 나오? 왜 안 해?
몰라.
아, 김어째.
내 돈 내놔 이놈아, 니가 내놔 자식.
아이!
따가 삐용삐용 경찰이 오면 화투판 뒤집어 쓰고 경찰차가 가면 화투 치고 놀아요.
디지몬.
서로 발견하면서 아, 게 뭐지?
네, 광고였습니다.
미친 새끼. 미친 새끼.
광고였습니다. 아이.